한미 간 팽팽했던 관세 협상이 드디어 타결됐습니다. 이로써 관세는 이십오 퍼센트에서 최대 십오 퍼센트로 내려가 한숨을 돌렸습니다. 이번 협상의 핵심은 이천억 개미 투자의 현금 직접 투자액이었습니다. 미국은 연 이백오십억 달러 이상 투자를 요청했지만 한국은 백오십억 달러 이상은 불가로 팽팽히 맞섰으나 결국 연 최대 이백억 달러로 합의됐습니다. 정부는 우리 외환시장에 충격을 주지 않는 최대 한도라고 설명했습니다. 수익 배분은 원리금 상환 전엔 오 대 오, 이후엔 미국이 더 가져가는 구조로 예상되며 나머지 천오백억 달러는 미국 조선업 재건 프로젝트 마스가 프로젝트에 투자될 예정입니다. 삼천오백억 달러라는 거대한 투자의 대가로 얻은 관세 인하와 시장 안정. 과연 이번 협상이 한국의 국익을 지킨 성공적인 결과로 평가받게 될까요? 당신의 생각은 어떠신가요? 추가로 내용이 알고 싶으시면 네이버 검색창에 물류의 모든 것 검색하시고 블로그 확인하시면 더 많은 정보가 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